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대추는 피를 맑게 해준다. 정말 사실일까요? 아니면 그냥 옛말일까요? 오늘은 대추가 우리 혈액 건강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왜 피를 맑게 한다고 했을까? 예로부터 한의학에서는 대추가 기혈을 보충한다고 해서 혈액을 튼튼하게 해주는 보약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삼계탕, 약밥, 한약재에도 빠지지 않았던 거죠. 이런 전통 때문에 대추가 피를 맑게 한다는 말이 퍼지게 된 겁니다. 하지만 현대의학적 관점에서 보면 대추가 혈액을 직접 정화하거나 피를 깨끗하게 만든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대신 대추 속 성분들이 혈액과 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줘서 결과적으로 간접적으로 피를 맑게 하는 효과와 비슷한 결과를 줄 수 있다는 거죠. 대추 속 성분과 혈액 건강. 첫째, 철분입니다. 대추에는 철분이 들어있어 빈혈 예방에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빈혈이 개선되면 혈액의 산소 운반 능력이 좋아지고 몸이 훨씬 덜 피로하게 되죠. 둘째, 비타민씨입니다. 대추는 비타민씨 함량이 의외로 높습니다. 이 비타민씨는 철분 흡수를 도와서 혈액 생성 과정에 힘을 보탭니다. 철분과 비타민씨의 시너지가 혈액을 만드는 데 유익하게 작용하는 거죠. 셋째, 항산화 성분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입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 속 활성산소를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활성산소가 많아지면 혈관이 손상되고 피가 끈적해지며 결국 동맥경화 위험이 커집니다. 대추의 항산화 성분이 혈관을 보호해주니 결과적으로 혈액이 원활히 흐르도록 돕습니다. 실제 효과 어느 정도일까? 대추는 직접적으로 피를 깨끗하게 하는 음식은 아닙니다. 하지만 혈액 생성에 필요한 철분과 비타민씨를 공급하고 항산화 성분으로 혈관을 보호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피가 더 건강해지고 맑아지는 효과와 비슷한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즉, 피를 맑게 한다는 말은 전통적인 표현이고 현대적으로는 혈액 건강에 간접적 도움을 준다라고 이해하는 게 정확합니다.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 효과를 잘 누리려면 양과 방법이 중요합니다. 하루 두세 알 정도면 충분합니다. 생대추보다는 차로 끓여 먹거나 음식에 곁들여 먹는 방식이 흡수에도 좋고 위에도 편안합니다. 대추를 꿀, 생강과 함께 끓이면 면역력과 혈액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주의해야 할 부분. 대추의 좋은 점만 강조하면 안 되겠죠. 대추는 칼로리와 당분이 높기 때문에 당뇨 환자분들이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과식하면 오히려 혈액 건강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량, 꾸준히 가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정리해보면 대추가 피를 맑게 한다는 말은 전통적인 표현입니다. 하지만 현대 과학적으로 봐도 대추 속 철분, 비타민씨, 항산화 성분이 혈액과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줘서 간접적으로 피를 맑게 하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과유불급, 적당히 드셔야 진짜 약이 되고 많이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 대추를 드실 때 피를 맑게 한다는 말 뒤에 숨어있는 진짜 의미를 떠올리시고 현명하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건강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